저는 조각을 전공했고 현재 이천십 년도 미로하우스를 창립해 아트 디렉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인체의 이상적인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편입니다. 특히 형태를 묘사하는 과정에서의 손맛이 아주 매력적입니다. 라이센스 toy는 기존의 모델이나 캐릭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해진 형태에 맞춰야 되는 아주 객관적인 작업입니다. 반면에 캐릭터 디자인 toy 같은 경우는 본인의 견해나 감성, 개성들이 묻어난 자기만의 색깔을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Cryctal May는 real toy와 디자인 toy의 중간 영역에 패션을 접목한 하이패션 toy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패션 입체 화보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옷의 질감의 자유, 현실적으로 불가능했던 표현이 다 가능합니다. 미를 극대화시키는 bodyline, 컬러 반전, 심플함이 특징입니다. 작년에 Cryctal May의 프로토타입을 선보였는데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시리즈의 완성도를 높여 출품할 예정입니다.